Hi hi, 드디어 딱두가 피겨 탄 지 3주가 되는 날이에요. 와! 피겨를 타고 2주, 3주차가 지나가면 이렇게 크로스라는 거를 배우게 돼요. 딱두는 쇼트를 탔었기 때문에 여전히 이렇게 오른쪽 크로스는 조금 잘 타는 편인 것 같아요. 오른쪽은 쉬워요. 그런데 왼쪽은 여전히 조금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죠. <laughs> 그래도 처음보다는 엄청 좋아졌어요. 처음이 궁금하시면 옛날 편도 참고해주세요. 네, 이번에는 초급 과제인 하프 서클인데요. 앞에 선생님 너무 잘 타요. 이렇게 한 발 들었다 앞으로 내밀었다가 짚고, 한 발 들었다 앞으로 내밀었다가 짚고 하는 동작이에요. In edge랑 아웃 엣지를 연습하는 동작인데 아직 손은 추가되지 않고 선생님만 따라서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하프 서클 처음 배우는 날이었던 것 같아요. 쇼트트랙하고 피겨는 이 크로스 동작이 엄청 달라요. 보시는 것처럼 정말 정말 쫙쫙 예쁘게 마치 연하킴처럼 뒷발까지 쫙쫙 예쁘게 타야 피겨의 크로스가 되는 겁니다. 그래도 1주차보다 많이 늘었죠? 왼쪽 크로스도 나름 이제 좀 잘 타기 시작했어요. 쫙쫙 뒷발이 조금 더 못 뻗는 게 아쉽네요. 지금처럼 이제 S자로 오른쪽 크로스 했다가 왼쪽 크로스 했다가를 반복하면서 탈 줄 알게 되었어요. 백크로스는 아직 선생님하고 같이 타는 2주차예요. 너무너무 무섭더라고요. 선생님이 없으면 <laughs> 뒤로 가지 못합니다. 왜 그렇게 무서웠을까요? 선생님 진짜 고생하신다. <laughs> 혼자는 진짜 와, 왜 이렇게 뒤로 가는 게 무섭죠? 쇼트 하신 거는 뒤로 잘만 탔던 것 같은데. 넘어질 뻔했어요. 그래도 뒤로 한 발 한 발 영차영차 <laughs> 나아가고 있는 2주차입니다. 3주차에 접어들면서 런지를 배우게 됐어요. 김연아 선수의 런지는 너무너무 쉬워 보였는데 <laughs> 제가 하니까 이게 너무 무서워서 엉덩이가 밑으로 안 빠지고 뒷다리가 자꾸 막 옆으로 막 돌더라고요. 이게 아무래도 아직도 이 유연성이 좀 딸려서 그런가? 힘든 것 같아요. 이거는 4주차에 접어든 지금도 잘 안 되는 동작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자꾸 뒷다리가 오른쪽으로 빠져요. 한 번 더. 오, 이번엔 조금 성공했는데 따다다다다. 포기하지 않습니다. 한 번 더. 왼쪽 다리가 살짝 더 왼쪽으로 빠졌죠. 아, 근데 우리 선생님은 박수를 쳐주시고 계십니다. <laughs> 네, 3주차에 접어든 하프서클인데요. 아직까지 비틀비틀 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in edge, out edge를 쓰게 될 줄 안 것 같아요. 지금 하고 있는 게 아웃 엣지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직은 또 조금 균형을 못 잡고 있네요. 영상으로 보니까 확실히 되게 못하네요. <laughs> 앞으로 내밀었다가 내려놓고, 이제 손동작도 포함이 된 모습이죠. 아이고 아이고, 앞으로 내밀었다가 내려놓고. 안녕 안녕. 이제 백도 하기 시작했는데요. 하프서클 백은 저한테 아직 조금 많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밀고 들고 밀고 들고 동작만 하고 있습니다. 밀고 들고 밀고 들고. 확실히 이 뒤로 가는 게 좀 더 엣지를 쓰는 게 어려운 것 같아요. 이건 아웃 엣지를 쓰는 동작인데 사실상 제가 무슨 엣지를 <laughs> 쓰고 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밀고 아웃 엣지, 밀고 아웃 엣지. 이렇게 밀고, 그쵸. 왼쪽 발에 아웃 엣지로 타야 이게 뺑그르르 도는데 확실히 이게 그 컬이 잘 안 감긴다고 해야 되나? 뒤에 대한 두려움이 아직까지는 조금은 있는 3주차인 것 같아요. 두발 스핀, 두발 스핀 했던 첫 레슨이 기억나시나요? <laughs> 드디어 다시 두발 스핀을 시작하였습니다. 그래도 이제 쭉 해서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바퀴까지는 돌기 시작한 것 같아요. 아, 장족의 발전이죠. 3주차에. 그리고 이렇게 슉 내밀었다가 슉 두 바퀴, 세 바퀴. <laughs> 안 되네요, 세 바퀴가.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두 바퀴도 채 못 돈. 이게, 아, 축을 딱 하나의 축으로 가볍게 둬야 된다는데 그게 잘 안 되네요.
toe로도 가면 안 되고 뒤로도 가면 안 되고 딱 뭔가 아치에 있는 느낌이라 그랬는데 아직까지는 그 느낌을 찾지 못한 것 같아요. 우와! 한두 발 스핀이라 썼습니다. <laughs> 선생님이 두 발 한 다음에 한 다리 한번 올려보라고 하셔서. <laughs> 뜨드드. 네, 혼자 자유스케이트 하고 있는데요. 백 크로스를 이제 어느 정도 혼자는 탈 줄 알게 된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자세가 많이 불안정하지만 그래도 나름 처음에 그 선생님 없으면 못 가던 시절보다는 그 2주차보다는 훨씬 낫죠? <laughs> spiral도 혼자 한번 도전해보았습니다. 안 올라가요, 생각보다. 아, 마음만은 김연아인데 말이에요. 이쯤에서 연아 언니 영상 한번 보실까요?
Spiral, 그리고 이너바우어까지.
네, 하지만 저는 딱 이 정도가 <laughs> 3, 4주차에는 이렇게 한 발씩 크로스로 가는 크로스 롤 동작도 배웠어요. 쭉 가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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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왼발로 다시 엣지 바꾸고 하는 동작입니다. 자, 그럼 이제 딱두는 피겨 한 달 차로 돌아올게요. 좋아요랑 구독 잊지 마세요. 안녕!